내 계획은 15년짜리야. 죄송합니다. 아마 제 얼굴이 오늘 다 타버릴 예정입니다. 한번 꼭 가보고 싶네요.
당근의 맛이 느껴지면 안 되니까 최대한 이렇게 하나 큰 거를 통째로 먹어버리면 당근 맛이 확 나잖아요. 이렇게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미각을 속이는 거죠. 그 다음에 간장도. 아까 비빔밥에 당근을 넣었잖아요. 근데 이걸 한번 볶아서 넣었어야 됐었어. 야채 물을 제가 안 짜고 그대로 넣어가지고 이게 밥이 되게 질척질척해졌거든요. 그래서 되게 맛없어요. 오늘 비빔밥은 실패. 요즘에 자기관리를 거의 안 했어요. 머리도 안 자르고 그냥 일하고 공부밖에 안 했더니 몰골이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머리도 좀 자르고 옷도 좀 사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저 혼자만의 데이트를 좀 하다가 오려고 합니다.
지금 미용실 예약이 늦어가지고 선크림도 대충 바르고 나왔거든요. 아마 제 얼굴이 오늘 다 타버릴 예정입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를 봤거든요. 옛날부터 알고는 있었는데 그 OCN에서 가끔 해주잖아요. 그렇게 몇 번 지나가다가 본 것 같은데 스토리 전체를 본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어떤 저격수가 있거든요. 이름을 까먹었다. 그 저격수 머리를 하러 갑니다. 제가 원래는 짧은 머리가 잘 안 어울려요. 항상 긴 머리만 하고 다니는데 외노자라서 어디 꾸미고 나갈 일도 거의 없어가지고 그냥 이번에 시원하게 한번 깎으려고요. 하여튼 제가 지금 미용실에 늦어가지고 미용실 가면은 그때 다시 보죠. 되게 깔끔하죠? 역시 남자는 머리가 짧아야 돼요. 제가 온 지 한 4달 정도가 됐는데 뭐 한국 패션 트렌드 이런 거 몰라요. 그래가지고 그냥 자라 가서 좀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사려고 합니다. 실패가 없는 자라에 왔고요. 뭔가 약간 좀 디자이너 같잖아요. <laughs> 그림 잘 그릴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미술에 재능이 없습니다. 지금 조명 때문에 제가 좀 웜 톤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원래 완전 겨울 쿨 톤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 색깔이 저한테 어울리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뭐 여름이라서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아까 그 검은색이랑 비교했을 때는 검은색이 나은 것 같아요. 일단 검은색 사고 나중에 생각이 난다면 그때 이거 다시 사러 오겠습니다. 워홀 고민할 때 막 퍼스가 너무 혼자 서쪽에만 떨어져 있고 시골이라 그래가지고 아, 좀 힘들겠는데 했는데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진짜 도시입니다. 도시고 뭐 있을 거 다 있어요. 누님 한 분이 맨날 가는 연어덮밥집이 있어요. 스토리에 그거밖에 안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맛있으면은 그렇게 맨날 가는지 궁금해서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주말에 이렇게 나와서 뭔가 시내도 걸으니까 재밌네요. 노스브릿지 안에 있는 돈부리 가게고요. 되게 고급스러워요. I'd like to order the fresh raw salmon and have yeah, have and then Kirin.
Yeah, raw salmon and apple. Kirin Juan 300 or yeah, okay, sure.
Yeah, 300. Yeah, that's fine.
Anything else?
No, that's fine.
Thank you.
Thank you. 일식이 되게 맛있는데 막 맨날 먹는 건 좀 힘든 것 같아요. 너무 그 간장이랑 일본식 특유의 그 향이 있잖아요. 이걸 맨날 맡으면은 좀 뭔가 느글느글거린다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가끔 먹습니다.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돈가스는 또 매일 먹을 수 있거든요. 연어덮밥 때깔 보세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오늘은 진짜 뭔가 여행 온 느낌이네요. 너무 좋네요. 그냥 바로 집 앞에 산책 나오는 건데도 이렇게 기분이 좋습니다. 솔직히 진짜 워킹홀리데이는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요? 마블 세계관 보면은 멀티버스라는 게 있잖아요. 진짜 딱 지금 그 느낌이에요. 멀티버스의 전하준은 이러고 살고 있지 않을까? 주변에 캐나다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캐나다도 좋고, 근데 캐나다는 조금 추워요. 그래서 저는 추운 거 싫어가지고 캐나다는 생각 안 했어요. 옛날에 친구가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같이 가자고 했었어요. 근데 저는 이해를 못했어요, 그 당시에는. 왜 내가 지금 한국에서 이렇게 스펙도 쌓아가고 있고 제일 중요한 시기에 그렇게 시간을 낭비하러 가는 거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전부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3년 동안 회사 생활을 하면서 배운 것도 되게 많고 만나게 된 사람들도 되게 많고 그 안에서 되게 행복했었고, 그런 순간들이 있었기에 지금 제가 여기 와서 느끼는 게 더 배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마 제가 이제 여기 워홀 끝나고 다시 한국에 가면은 또 그 한국 생활도 또 배로 재밌겠죠? 뭐지? 폰즈 소스인가 이게? 되게 달달하고 되게 새콤한데 이 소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좀 싱거운 것 같으니까 간장 조금? 제가 지난 주말에는 일을 했었거든요. 회사에서 도와달라 해가지고 일했었었는데 아, 진짜 힘들어요. 돈은 많이 받지만 가끔 이렇게 쉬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내일 일요일인데 내일도 쉬죠? 개꿀.
제가 요즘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를 다시 보고 있거든요. 와, 진짜 지금 나온 지 거의 한 10년 됐나? 엄청 오래됐을 텐데. 근데 지금 봐도 진짜 재밌더라고요. 내 계획은 15년짜리야. 죄송합니다. 제 계획도 사실 한 5년짜리예요. 여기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한국 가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꼭 할 거예요. 저는 이거 먹고 도서관에 가서 뭐 서류 좀 정리 좀 하고 계획 좀 세울 것 같아요. 뭐 할지. 도서관에 가면은 뭔가 마음이 일단 편해져요. 거기가 집 같은 느낌이에요. 호주로 놀러 오시죠, 여러분. 저 좀 같이 놀아주세요. 저 진짜 심심해 죽어요. 와서 공원도 같이 가고 연어덮밥도 먹으러 가죠. <laughs> 점심에 맥주를 마신 관계로 지금 4시밖에 안 됐는데 너무 졸려가지고 집에 가서 자고 뭐 그럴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댓글 다 보거든요. 댓글 남겨주시면 궁금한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좋아요랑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